자, 일단 그 감정평가론 계산 문제는요, 거의 해마다 나오는 게 뭐라 그랬죠? 제가 거래사례 비교법, 공시지가 기준법 계산 문제인데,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 제곱미터당 원을 구하라는 문제가 있고요. 그냥 평가액을 구하라. 그냥 평가액을 구하라. 아니면 비준가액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둘로 나뉘어지거든요. 근데 그냥 평가액을 구하라, 비준가액을 구하라는 문제는 대부분 면적을 비교합니다. 면적을 비교합니다. 근데 지금처럼 제곱미터당 원을 구하라는 문제는 면적 비교를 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문제 푸는 재미야. 그래서 제곱미터당 원 그러면 면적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 그런데 그냥 평가액을 구하라, 비준가액을 구하라, 그럼 면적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돈을 찾아야 되는데, 와, 돈이 두 개가 나왔어요. 지금 100만 원짜리가 하나 있고 200만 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나와 가장 유사한 사례를 가져와야 되거든요. 근데 둘 다 상업용이기 때문에 상업용으로는 구분이 안 돼. 지역으로 구분해야 되는데 일반 상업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면 표준지 공시지가도 일반 상업지역에 있는 100만 원이 아닌 200만 원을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200만 원 곱하기. 변동률도요. 공업지역 변동률 말고 상업지역 변동률 5%를 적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얼마야? 1.05. 그리고 주어는 당연히 대상토지입니다. 10% 우세. 10% 우세. 우세는 1점 하고 시작한다 그랬지. 10% 우세니까 얼마? 1.1. 는. 끝. 끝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200만 원. 2하고 0 두 개짜리 세 번. 곱하기 1.05. 1.05. 0. 5. 상업지역 변동률 몇 프로? 0.05. 그리고 10% 우세 1.1. 는 때려주면 계산기에 231만 원. 그래서 답이 3번이 5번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답이 5번이 되는 문제. 그래서 이런 문제는 저는 한 20초 컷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풀라 그랬어요? 이런 문제. 추석날 친척 많이 모였을 때 공시지가 기준법 활용해서 저기 평가액이나 구해볼까 하고, 그래서 일단 싹 지울게요. 싹 지우고, 제곱미터당 원 구하는 문제니까 면적 비교는 필요 없고, 나와 가장 비슷한 지역이 지금 무슨 지역이니까 상업지역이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시작. 200만원 곱하기 상업지역에 있는 가격 1.05 상업지역 변동률 곱하기 1.1은 하면 답이 튀어나옵니다. 그럼 답은, 자, 제가 5번에다 필기 좀 할게요. 여기다가 필기 일반 상업지역 이렇게 필기 하나 해놓겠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를 좀 바꿀게요. 문제 바꿔도 되나? 제가 이걸 갖다가 일반 상업지역이 아니라 일반 공업지역으로 바꿀게요. 그럼 답이 몇 번인지를 지금부터 계산해 볼 겁니다. 이번에는 일반 공업지역의 사례인 100만 원을 가져와야 되고요. 변동률도 공업지역의 변동률인 4%를 가져와야 되고요. 대상 토지가 10% 우세한 건 그대로 10% 우세를 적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100만 원 곱하기 1.04 곱하기 공업지역 변동률이니까 공업지역 문제 바꿨으니까, 그리고 1.1은 이렇게 적용하면 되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요거 100만 원 곱하기 1.04 곱하기 1.1은 이렇게 드리면 114만 4천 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1번에다가는요. 일반 공업지역으로 풀었을 때 답은 일반 상업지역이지만 풀었을 때는 답이 1번이 된다. 이것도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슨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1타 쌍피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펜, 자, 8장. 나는 총이 없다. I have no gun. 오케이? 네. 자, 그러면 <laughs> 일반 상업지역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펜 쓰지 말고 일반 상업지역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상업지역이에요. 시작. 200만원 곱하기 1.05 곱하기 1.1은 하시면 돼요. 오케이. 일반 공업지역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소재지가 일반 공업지역이 있을 때 시작. 100만원 곱하기 1.04 곱하기 1.1은 이렇게 하시는 거. 오케이. 그래서 여러 유형을 좀 다뤄보시다 보면 아, 이게 이렇게 바뀌면 또 이렇게 답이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도 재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공시지가 기준으로 평가된 토지가액 구하는 문제. 오케이. Clear. Next.